그 다음에 두 번째 책은 어, 제가 최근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중국입니다. 중국, 중국 책입니다. 어, 제가 지금 중국 책에 대한 서평을 이 주일에 세 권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두 군데다 쓰는데 한 코너에는 프레시안 격주로 중국 책을 쓰고, 그 다음에 차이나랩이라고 네이버에 있는 중국 사이트에는 매주 수요일에 써요. 이건 제가 프레시안에 썼던 책입니다. 어, 맨 처음에 만만하게 생각했어요. 서점에 가서 골랐거든요. 책 이름이 뭐냐면 지금은 중국을 읽을 시간이에요. 원, 투예요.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중국어를 가리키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이분들이 이제 쭉 아이들하고 중국 문화, 중국 역사, 중국 이야기를 하게 될 거 아닙니까? 중국어를 가리키시니까. 그 중에서 대표 선생님이 전국에 있는 중학교, 고등학교 중국어 선생님들한테 메일을 보냈어요. 신학기 첫 시간에 중국에 대해서 가장 알고 싶은 게 뭔지, 뭐가 당신들 가장 궁금한지 이런 것들 한번 순서를 뽑아서 애들한테 어? 설문지를 나눠준 다음에 저한테 다 보내주실래요? 그랬어요. 그걸 받았어요. 그 학교에서 많이 보내왔어. 열어봤어. 순서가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저는 정말 깜짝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헛웃음만 나왔죠. 우리나라 학생들이 알고 싶은 중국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첫째, 중국 사람들은 왜 인육을 먹나요? 둘째, 중국 사람들은 장기 매매를 한다는데 사실인가요? 셋째, 중국 음식은 쓰레기라는데 정말이에요? 넷째, 중국 물건 왜 그리 질이 안 좋나요? 다섯째, 중국 사람들은 더럽다는데 진짜예요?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어린아이들이라 자기들 극단적인 호기심, 그 다음에 해외 토픽 같은 데서 접하게 되는 단편적인 뉴스, 그런 게 오래 가잖아요. 저희도 그렇잖아요, 사실. 일반 부드러운 뉴스보다는 그런 독특한 뉴스가 재밌고 그런 게 기억에 남잖아요. 그런 사건 사고가 기억에 남고, 이런 것들이 우리 아이들 사고를 지배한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안 되겠다. 선생님끼리 사십 몇 분이 다시 모여서 우리 청소년, 그 다음에 중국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한 사람들을 위해서 쉬운 책을 한번 써보자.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 답하는 책이에요. 겨울에는 하얼빈보다 상하이가 더 추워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중국은 국가잖아요. 국가. 국가가 난방을 책임져요. 근데 하얼빈 같은 데는 저 북쪽이라서 추우니까요. 늘 영하 오, 영상 오 도를 내려가요. 그러니까 겨울 내내 난방을 해줘요. 삼월, 사월까지. 러시아도 마찬가지거든요. 가장 추운 때가 시, 시월 이때예요. 난방 들어오기 직전. 난방 들어오면 따뜻해져요. 근데 상하이는 영상 오 도 내려갈 일이 없어요. 영상 오, 영상 오 도 이하로 내려가서 며칠이 지속돼야 난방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상하이 같은 데는 한 번씩 갑자기 추위가 와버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난방 넣어줄 사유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 갑자기 추울 때 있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도리어 상하이가 더 춥게 느껴지는 거예요. 난방을 안 해주니까. 개별 난방이 아니니까. 그래서 최근에는 물론 중국 여유층들은 우리나라 온도를 들여놔, 들여놔요. 그래서 개별 난방을 하도록 하는 거죠. 근데 여전히 국가가 주택을 지어서 나눠주던 그런 시절에 사는, 그런 공공주택에 사는 사람들은 겨울이 훨씬 추운 거죠. 근데 도리어 하얼빈은 호텔 가도 따뜻해요. 겨울에 가보면. 저도 하얼빈 얼음축제 가봤습니다만 추운 줄을 몰라요. 뭐 바깥에는 영하 삼십 도까지 내려가지만 다시 호텔로 들어오면 너무 따뜻하니까요. 호텔 로비 들어오면 아, 살았다 이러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중국에 대한 가장 사소한 궁금증부터 대단히 깊이 있는 통계도 많아요. 일단 중국의 소수민족이 오십오 개의 민족이 있는데 그분 인구 통계도 나는 여기서 처음 봤어요. 그분들에 대한 인구 통계, 한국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들, 근데 한국 사람들 오해하고 있는 이야기들 많습니다. 우리는 중국은 전부 다 짝퉁 공화국이라 컨텐츠를 전부 다 공짜로 사서 보는 줄 알잖아요. 그렇잖아요. 유료 사이트 잘 되는 데 아주 많아요. 우리도 정규 시장이 있고 짝퉁 시장이 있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근데 거기에 권리를 빼앗기는 사람한테는 입장에서는 그 짝퉁만 보이는 거죠. 친구들이 지재권을 다 침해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만. 그렇잖아요. 그런 책들을 일 권, 이 권으로 냈는데 일 권은 제가 산 책이 벌써 구 쇄째예요. 이 권은 이제 최근에 나와서 제가 전 이 권을 먼저 사서 보고 그 다음에 일 권으로 봤습니다만, 제가 보더라도 이런 호기심 있는, 보십시오. 이, 어, 어, 아, 이런 자료는 내가 좀 기억을 해야 돼. 이런 게 이 정도로 나올 정도니까요. 재밌는 책인 거죠. 상당히 선생님들께서, 어, 중국에 대한 아직 이해가 가 시작될 분들을, 시작되는 분들을 위한 재미있고 편리한 안내서입니다. 그리고 문투도 대단히 학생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초, 중, 고 대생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평이하고 편안합니다. 꼭 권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어, 크리스트 경매에 대한 이야기하고, 어, 고등학교 중국어 선생님들이 쓰신 중국 안내서 이 두 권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